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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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끝났어요. 봤죠? 머리도 좋고 힘도 좋고. 일단은 윽박이가 저번에 찜질방 만들었던 거 있죠? 이거를 본의 아니게 부식이 됐습니다. 불을 지른 다음에 위에다가 돌을 얹습니다. 그리고 내가 마사지를 받아요. 게이들. 눈썹부터 그리고. 아, 여러분, 근데 눈썹이 왜 안 자라죠? 눈썹인 지 두 달 지난 것 같거든요, 느낌상. 아, 형님들, 여기다가 삼겹살. 아니, 온돌방을 만들어 놓고 삼겹살을 구우면요, 내 살도 익어버린다는 거예요. 삼겹살이 익을 정도의 온돌이면 나, 나도 구워진다니까. 오늘 왜 이렇게 찡찡거리는 것 같냐고요? 어, 사랑받고 싶어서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어릴 때 교회 다니면은 이거 배웠거든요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어, 근데 어릴 때 배운 건데 아직도 생각이 나네. 교회 가면은 왜 좋았냐면 내가 좋아하는 누나가 교회를 다녔어요. 한 명씩 다 경험이 있다. 이건 솔직히 인정이다. 어, 이거 봐. 어, 있어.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이 나를 좋아하시는 이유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지하게, 그냥 내가 잘생겨서 아니에요. 진짜 진지하게. 그래, 나 왕자병이다. 내가 왕자병이 왜 걸리는 줄 알아요? 페이스북에서 중고등학교 여학생 친구들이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? 오빠 땡땡땡이랑 오빠네 집 놀러가고 싶어요. 그거 다 장기매매야 라고 하는데 일리 있는 말인데? 음, 일리는 있네. 어, 지금 퍼즐 맞추듯이 하는 거예요. 안 춥냐고? 아, 추워서 나시 두 개 입었어요. 아. 어, 돌 뜨거워요 지금. 아니, 제가 아이스크림을 한번 이 위에 올려볼게요. 그러면은. 오케이, 인정, 인정, 오케이, 나이스. 우리 집에 이렇게 좋은 담요가 있었나?
이 밑에는요, 장작이 있고 큰 돌멩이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누워볼게요. 엉덩이가 진짜 따뜻따뜻하거든요. 근데 누웠습니다. 뒤에는 연기가 나고 있고 허, 허리를 제가 지금 지지고 있어요. 어, 뜨겁기는 한데 엄청 심하게 뜨거운 건 아니거든요.
어, 참, 일단 제가 제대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
와, 따뜻해. 와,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짜 따뜻해요. 와. 엄마 잠깐만 와봐, 엄마! 우리 엄마가 몸 지지는 거 엄청 좋아하시거든요? 눕기 전에 엄마 온도 만져보고.
오, 야, 뜨겁다.
훈훈하지, 진짜.
응, 응. 여기 돌이야?
어, 다 밑에 다 돌이야. 엄, 엄마, 살짝 엄마 누워봐.
어휴, 야, 된다, 야.
그거 되지, 엄마. 진짜 된다니까, 시청자분들이고.
옥대보다 낫네.
그지?
어우, 따뜻해. 어우, 좋다, 야.
어, 그지? 엄마 근데 깨끗이 엉덩이 뜨거울걸?
엄마 이게 좋아.
그게 좋아? 어, 우리 엄마는 진짜 몸 찜질하시는 거 엄청 좋아하세요.
산후조리 딱 좋네.
아, 이거 사는 좋은 거 같아? 어, 이거 진짜 쓸만한 거라니까?
어우, 그러네. 어우, 몸에 막 기운, 저기가 온돌에 쑥 들어가네.
찜질방이? 괜찮지, 엄마?
어휴, 몸이 하나도 안 아프다, 야.
그지? 나도 할래, 엄마 나와. 나도 할래, 엄마 나와. 어.
어, 야, 너, 넌 뜨겁겠다.
나, 어, 난 좀 뜨거워.
아니, 차가운 반팔 입어서.
아, 반팔 벗어? 어. <laughs> 엄마, 뜨거우니까 기분이 좋지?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! 황토 온돌 찜질까지 해봤는데 대성공이에요. 감사합니다.